아, 지금 칠 연패 계속해서 패배를 당하고 있는데 경기 내용도 최근 경기 그래도 직전 경기는 초반에는 그래도 괜찮았어요.
음. 음,
네, 엘지전 때
네.
음, 음.
괜찮았죠.
그 제가 지금 그 예측이 다 틀렸잖아요.
<laughs>
근데 그 가스공사를 사실 이 등에 놓은 건 물론 그 원래 유튜브가 유튜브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좀 그런 게 하나 있어야지. 근데, 근데 약간 기본적으로는 그 가져갈 수 있는 점수가 너무 안 나오는 거죠.
네.
외국인 선수 쪽에서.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왜냐하면 국내 선수 득점 옵션이 국내 선수가 아니지. 그것도 벨랑겔 사실상 한 명뿐이잖아요.
음.
십 점 이상 할 수 있는 선수가.
네.
근데 일단 그 자원의 득점이 떨어지는데 거기에 이제 그 외국인 선수 득점이 한 최소 이십오 점에서 삼십 점이 나와야 하는 건데 지금 열 개 구단 중에 아홉 번째입니다.
맞아요.
둘이 합쳐서 이십이 점 구 점? 그거밖에 안 나와서 이제 거기서 나오는 게 제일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가스공사가 수비로는 여전히 뭐 그렇게 떨어지는 수비는 아니에요.
네.
근데 기본적으로 상대보다 늦질 못하니까 아, 거기서 지금 맥이 빠지는 거죠.
아, 그니까요.
네.
네.
그 케이티전에서 가스공사에 딱 저는 문제점이 나왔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가스공사가 평균 실점 이제 일 위, 평균 득점은 팔 위예요.
음. 맞아요.
리바운드가 꼴찌입니다.
음.
아,
근데 강혁 감독님이 경기 전에 이런 얘기를 해요.
음.
이제 우리 팀이 전반에 실점을 너무 많이 해서 후반에 못 따라가는 경우가, 못 따라가는 경우가 많다.
음, 음.
네.
그래서 일단 수비를 신경 써야 된다 하고, 두 번째는 이제 케이티가 워낙 리바운드가 좋으니까 오늘 승부는 리바운드가 관건이다.
음. 음.
근데 그날 경기에서 가스공사가 케이티 상대로 딱 육십팔 점만 줬어요.
음.
네.
그리고 리바운드에서 사십육 대 삼십이로 앞섰습니다.
음.
음.
근데 결과는 육십오 대 육십팔로 졌어요.
음, 음.
<laughs> 저는 이 여기서 생각이 딱 든 게, 물론 지금 수비 지표도 하위권이지만 수비 리바운드 지표도 하위권이지만 가장 큰 건 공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네, 맞아요.
이날 벨랑겔이 십삼 점을 넣었는데 십삼 점이 사실 평균 득점으로 치면은 뭐 국내 선수 네, 나쁘지 않은데 가스공사의 지금 벨랑겔은 제가 볼 때는 이십 점, 이십오 점, 이십 점도 부족해요.
나쁘지 않죠. 나쁘지, 나쁘지 않지. <laughs> 용병해야 돼, 용병.
이십오 점, 삼십 점을 해야 돼요. 혼자서 이기려면. 네.
<laughs> 알바노 데려와야 돼.
네, 그러니까 지금, 지금 제가 어디 갈 때마다 듣는 얘기가 가스공사는 벨랑겔만 막으면 된다.
음.
실제로 팀들이 다 그렇게 준비해서 나오거든요.
기사도 썼고 조영두 기자가.
음.
네.
예.
그래서 저는 가스공사의 좀 뭐랄까요, 강혁 감독이 그 니콜슨과 김낙현의 그 득점 공백을 너무 약간 좀 심각하게 좀 비중을 두지 않은 게
음, 음.
음.
좀 시즌 준비에 좀 패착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 이- 그거죠. 이번에 보면서 나온 건 니콜슨이 진짜 좋은 선수다.
그렇죠. <laughs> 네.
음. 그리고 그 아마 방송을 예전에 봐셔, 보셨던 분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마티앙이 한 경기 반을 반짝하고
네.
맞아요, 맞아요.
굉장히 모든 분들이 고무적으로 했단
<laughs>
네.
말이죠. 근데 그때 제가 했던 얘기가 마티앙이 그 정도가 아니다. 왜냐면 마티앙 오랫동안 봐왔습니다. 근데 저만의 생각이 아니고 그 당시에 전력 분석이나 오랫동안 국제 업무를 해오신 분들이 하나같이 얘기한 게 마티앙 저 정도가 아닌데.
네.
음,
근데 그 한 경기 반 반짝한 거로 인해서 니콜슨을 그냥 버리고 마티앙을 육십만 달러에 데려왔단 말이죠.
네. 하, 그니까요.
아.
아, 근데 이, 이거 자체가 좀, 그러니까 마티앙이 해외 리그에서도 나쁜 선수고 괜찮은 선수예요. 괜찮은 선수인데 육십만 달러를 주고 데려올 선수는 아닌 거죠.
네. 데려올 선수는 아니다. 네.
어쨌든 그 일단 마티앙은 교체가 됩니다.
네. 저도 그렇게 들었습니다.
네, 일단은
마티앙의 아, 그 계약 육십만 달러는 풀 개런티인가요?
풀 개런티예요.
아니면은 하하.
풀 개런티인데 이제 이게 제가 한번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아마 제가 그 제 유, 제 유튜브 채널에 한 분이 가스공사가 어떻게 되느냐 하셔갖고 제가 거기에 그 답변보다는 가스공사 계약 처리부터 좀 해야 된다 이 얘기를 했는데 그동안 가스공사가 그 물론 팬들도 굉장히 빠른 시간에 많아지고 그리고 강혁 감독도 굉장히 실력을 굉장히 빨리 보여준 감독이잖아요.
네. 네네네, 그쵸.
칼라도 약간 가스공사 하면은 옛날 그 전자랜드 느낌 빡빡하게 수비하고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약간 그 느낌이 있었잖아요.
맞아요.
약간
그런 칼라를 굉장히 잘 구축을 했죠.
음,
구단들, 구단 직원들이나 선수단의 노력으로 인해서.
음, 네.
근데 이럴 때 다만 계약 관계에 대해서는 굉장히 어, 좀 실망스러웠죠. 그러니까 계약서의 내용을 지키긴 해야겠죠.
네.
그쵸.
그게 그 구단의 이미지를 상징하는 거니까. 근데 지금까지 가스공사는 주요 계약에서의 마무리가 다 좋지가 않았어요. 유-, 일단 유도훈 감독
그쵸.
아, 그렇죠.
계약이 원래 줘야 되는 돈을 안 주고
네. 맞아요. 그쵸.
네.
네.
소송 갔죠. 그 전에 힉스도 아킬레스건 끊어졌을 때 풀 개런티인데 안 주고 그냥 보냈죠.
힉스? 네. 네.
또 그때 김승환 코치도 마찬가지고 아, 그런 식으로 계속 지금 계약이 이렇게 되고 있는데 일단 그러면은 지금 아마 가스공사에 에프에이 계약을 한 국내 선수들도 몇몇이 개런티가 걸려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럼 이 선수들조차도 그럼 그렇게 할 것이, 만약에 계약할 때는 좋아서 하지.
음,
근데 그 끝이 좋을지 안 좋을지 모르잖아요.
그쵸.
그러면 또 안 좋을 때 또 그런 방법을 쓸 것이냐. 그거는 상당히 좋지 않거든요. 그건 왜냐면 다른 선수를 영입할 때도 좋지가 않아요.
음,
그쵸.
소문이 나잖아요.
맞아요.
그쵸.
맞아요.
쟤네는 저거 안 지켜줘라는 소문이
음,
네.
나면 좋은 선수를 데려오기가 쉽지 않단 말이죠. 그리고 그런 이미지가 한번 굳어지면 이게 바꾸기가 쉽지 않아요.
네.
네.
그런 부분에서 케이씨씨하고 좀 비교할 수 있는데 케이씨씨가 물론 선수들한테 굉장히 돈을 많이 쓰는, 많이 쓰는 구단이기도 하지만 케이씨씨가 더 선수를 선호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구단이 손해 보더라도 계약 조건은 다 지킵니다. 무조건 지킵니다.
오.
케이씨씨는. 그렇기 때문에 어, 물론 돈을 구단들이 에프에이를 케이씨씨가 많이 써서 가는 것도 있지만 끝에도 구단과 선수가 해, 좋지 않게 헤어졌을 때도 어쨌든 케이씨씨는 구단이 손해 보더라도 이 계약은 다 지켜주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신뢰가 있는 거죠.
음. 네.
근데 그거는 팬들은 알지 못하는 상황. 저희 제가 이렇게 언급하지 않았으면 팬들은 사실 언-, 인지하기가 쉽지 않으시죠. 근데 다만 선수들한테는 그런 게 깨지면 사실 구단 이미지가 굉장히 많이 안 좋아지죠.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마티앙 건은 일단 잘 마무리가 됐으면 하는 마음이에요. 왜냐하면 가스공사를 위해서 앞으로의 가스공사가 더 좋은 팀으로 자리 잡고 더 약간 신뢰를 받기 위해서는 이런 부분도 계약을 깨끗하, 깨끗하게 처리를 하고 가는 게 좋지 않나라는 바람이, 바람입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그리고 김주성님 말씀처럼 공기업에서 이제 그러면은 이제 기업 팬들이 보는 기업의 이미지도 있고, 그리고 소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안정적인 재정의 구단이 인수를 했지만 이전에 있- 있었던 그 일련의 사건들로 인해서 구단의 이미지가 조금은 이제 좀 그런 와중이니까요.
음, 음, 음.
그런 게 또 이제 중요한, 프로농구는 팬에 의해서 움직이니까 네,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겠죠.
네, 네, 그럼요. 네. 네, 그래서 뭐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자면 이미 그 가스공사는 그 마티앙 퇴-, 퇴출은 이미 결정을 했고 새 외국인 선수 영입도 끝이 났습니다.
네.
그래서 결정이 외국인 선수가 결정이 됐어요.
음.
그래서, 어, 새 외국인 선수가 내일 입국할 예정이고, 어, 빠르면 이번 주말에도 좀 풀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허.
이거 아마 오면 이제 비자 받고 그 행정 문제가 빨리 해결이 되면 빠르면 이번 주말,
네.
오,
음.
늦으면 다음 주에 출전을 할 것 같습니다.
새, 새 얼굴인가요?
네, 새 얼굴입니다. 네.
오, 지금 아까 댓글에서 뭐 은도예 선수 아니냐 <laughs> 뭐 얘기 있었는데.
은도예 선수는 지금 무릎 수술 때문에 지금 뛸 수가 없어요.
음.
네.
그래서 외국인 선수는 어, 빠져 있고, 제가 가스공사 그 이 위로 예상했잖아요.
네.
이것까지 보고했다.
아, 이제 시작이다.
<laughs> 어? 아, 그치.
아, 아, 어, 오, 오는, 오는
이제 시작이다.
예, 예.
선수가 그러면 대역급인가요?
아, 아, 대역급은, 그러니까 농구 팬들이 알만한 선수는 아니에요. 근데
음,
어.
그 국제 업무를 오랫동안 했던 분들한테는 꽤
네.
아,
알려진 선수죠. 예, 근데
어.
음,
이 선수가 뭐 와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으나 지금 가스공사 스타일은 잘 맞을 것 같아요. 득점을 잘하는
음.
네.
선수여서.
제, 제가 듣기로는 왼손잡이에 뭐 내외곽 플레이 다 되는 선수라고 들었는데, 네,
예. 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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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 제가 이미 기사는 다 써놨고, 어, 곧 방송 후에
<laughs>
네,
내일 아침 전까지는 제가 기사로 내보낼 테니까,
네,
좋습니다.
예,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스앤플 최초 이제 가스공사 외국인 교체 확정 이야기를 전달해 드렸고요. 자, 그래서 이제 엘지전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실제로 벨랑겔 선수를 막으니까 결국 그게 패인이 됐어요.
음, 그럼요. 예, 지금, 네.
네, 김구찬 선수가 이제 사진 한번 띄워주죠. 김구찬 선수.
이게 활약은 그래도 최근에 좋았습니다.
음.
네, 김도수 위원님도 이제 중계를 하시다가 가장 좋았을 때 폼이다라고 언급을 해주실 만큼 슛감이 괜찮았는데, 어, 그 이외에는 사실 뭐 신승민 선수나 이제 마, 마티앙 선수가 이 득점에 그치면서 좀, 네, 결국 또 패배를 당하고 말았어요. 직전 경기는.
음.
그래서 가스공사는 이렇게, 네, 칠 연패, 네, 칠 연패에 머물러 있고
개막 칠 연패.
음.
이제 시즌 초반이니까요. 네, 아직 경기 시즌은 많이 남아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음.
네. 그리고 그리고 전력차가 다 안 나기 때문에 저는 지금 뭐 상위
쉰네 경기고. 네.
맞아요. 음.
케이씨씨가 가스공사한테 져도 이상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저는.
음.
맞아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팀들 전력차가 크지 않은 시즌이어서
네.
음.
뭐 언제든지 탄력받을 수 있으니까 가스공사 선수들도 이걸 너무 실망하지 말고, 예, 잘 팀 추스러서, 어, 이 분위기 또 어떻게 보면은 그 지금 가스공사 팬들 분위기가 사실 제가 어떤지 모르겠어요.
네. 좀 좋지 않죠.
아, 좋지 않죠. 근데 약간 그 강혁 감독한테도 좋은 공부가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좋지 않죠.
왜냐면 감독 대행 그리고 감독으로 치른 시-, 첫 시즌이 기대한 것 이상의 퍼포먼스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네.
맞아요.
본인 스스로에게 굉장히 자신감도 많이 있었을 거고 아마 이렇게 자신이 원하는 대로 게임이 잘 되니까 쭉 왔을 건데 이런 고비도 한번 있어 봐야 나중에 더 지-, 좋은 지-, 지도자가 되기 위한 자, 자양분이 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가스공사 팬 여러분들도 당장은 뭐 팀의 경기력이 워낙 실망스러워서 뭐 좀, 음, 안 좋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으나 팀이 더 좋은 팀으로 가기 위한 단단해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고
네.
네.
봐주시면 되고 어쨌든 팀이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빨리 변화를 어쨌든 선택을 했잖아요.
네.
그쵸.
음.
그래서 그 변화도 물론 그냥 선수만 데려온다고 되는 게 아니고 이 선수를 우리가 어떻게 쓰겠다는 방향성이 명확해야 되고, 어, 그리고 그 고민을 안 하진 않았을 테니까, 어, 어, 또 달라진 모습의 가스공사를 좀 기대하셔도
음.
네.
괜찮지 않을까. 물론 외국인 선수 하나에 달라진다는 것도 웃기지만
<laughs>
네. 그리고 제가 강혁 감독님 직접 들은 얘기인데 저도 가스공사 이제 최종 성적이 너무 좋아서 잊고 있었는데
어쨌든 예.
네.
감독 대행 시즌에 십 연패 한 적이
맞아요.
어.
어, 맞아요.
있더라고요.
맞아요. 예.
그래서 강혁 감독님도 그때 제가 오 연패 했을 때 만났는데 아예 뭐 감독 대행 때 뭐 십 연패 됐는데요.
예.
뭐 괜찮아요.
어, 맞아요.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때 십 연패하고 저기, 저기 데려오면서 바뀌었지. 맥스웰 데려오면서,
음, 맥스웰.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맥스웰
예.
맞아요.
데려오면서 바꿨지. 예.
네.
맞습니다. 시즌 초반이기도 하고 그러니까요.
네. 맞아요. 예.
음.
뭐 지금 이제 왈가왈부 하실 필요 없이 이제 경기는 이제 재밌게 즐겨주시고, 물론 팬분들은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응원 열심히 해주시면서 선수들이 힘내서 경기 뛸 수 있으니까요.
그럼요. 네. 네. 음.
네.
그 뭐, 많은 분들이 지난 시즌 엘지가 우승하면서 기억에서 사라지셨겠지만 LG 지난 시즌 초반에
팔 연패.
맞아요.
팔 연패 했어요.
<laughs>
초반에.
그때
예.
맞아요.
팬들 조상현 감독한테 난리였어요.
야,
어, 저희 조상현 감독 막 얼굴 허해갖고 막 만나고 그랬었어요.
<laughs>
근데 지금 우승하면서 명장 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고비란 고비들이 언제든지 있으니까.
네.
그리고 세상이 내 맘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맞습니다. 아니 그리고 조상현 감독이 요새 경기 보면은 너무 섹시하게 <laughs> 셔츠가 너무 풀어져요.
맞아요. <laughs> 아니, 단추를 하나만 좀, 좀 채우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아니, 너무 여기 맨살이 다 비치고
예.
아, 아, 팬들 분위기 최악이에요.
그래가지고. 네.
예.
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너무 잘 되는 것만 봐서 그래요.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laughs>
예.
오히려 저는 팬들이 이 팀을 사랑하실 때는 어, 안 될 때 더 응원을 하시는 게 어, 진짜 더, 물론 그 스포츠가 그것까지 참아가면서 보는 게 그 뭐 스포츠 묘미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팬 여러분들께서 오히려 팀 선수들이든 감독이든 이렇게 안 풀릴 때 좀 격려해 주시고 한다면 더 힘이 생기겠죠.
음. 네.
물론 언제 사람이 어떻게 늘 좋겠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연, 연애를 해도 그 사랑하는 연인 관계에서 좋을 때 있고 안 좋을 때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하나의 시즌을 치르는 과정이라 생각하시고 어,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잠깐 제가 가기 전에 이거 일부러 준비해 갖고 왔는데 이거 잠깐 찍고 갈게요.
네네. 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어, 어, 어떤 얘기인가요?
네네.
케이씨씨에 대해서 어,
아, 케이씨씨?
오,
케이씨씨가 왜 이게 잘 돼 있는가.
전술판을 들고 오셨어요.
네, 제가 뭔가 새로운 아이템을 해야겠다 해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그 좀 농구를 보시면서 이런 걸 참고하시라 돕기 위해서 제가 요걸 작전판을 하나 갖고 왔는데, 이게 케이씨씨가 그 우리가 그 시범 경기 때 수비가 무너졌잖아요.
네. 음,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그 다음 이 무너진 거에 대한 대비책이 있는지 없는지 그 그건 가봐야 안다라고 했잖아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대비책을 제가 설명을 해드리려고 갖고 왔어요. 이게 지금 보이시나 이게?
어, 예. 근데 보일 것 같은데요?
약간, 네, 보일 것 같아요.
네, 이게 다섯 명이 이 파란색 X자가 이제 케이씨씨 수비예요.
예.
파란색 X자. 네. 파란색 X자, 요 케이씨씨 수비예요. 네. 이렇게 X자가 이렇게, 이렇게 다섯 명이 이렇게 농구를 하면 상대가 이제 ball handler, 상대 ball handler가 여기서 농, 이제 ball handler 갖고 이 대 이를 하면 상, 이제 스크린을 타고 올라오죠.
네,
네.
그러면 여기 빅 맨이, 여기 있던 상대 빅 맨이 이렇게 같이 올라와서 스크린을 타고, 그러면 케이씨씨 빅 맨도 와서 여기서 스크린 걸겠죠?
네.
네.
그쵸.
근데 이게 시범 경기 때는 이 숀롱이 이제 상대 빅 맨 외국인 선수가 올 때 같이 올라오면서 근데 이 사, 삼성이 선택한 수비법은 드랍 백이에요.
네.
Drop back. Drop back이 뭐냐면 이 대 이가 일어났을 때 이제 드리블 ball handler가 이렇게 ball handler가 이렇게 드리블을 치고 나오면 빅 맨이 잠깐 체크는 하지만 전체적으로 여기 빅 맨이 여기 쳐져서 수비하는 게 드랍 백이라고 하거든요.
예. 그쵸. 예.
음,
예, 드랍 백이라고 하는데 이 드랍 백이 카운터가, 그러니까 여기, 여기 지금 보시는 분들 그 동호인 농구 하시는 분들 있으면 동호인은 대부분 존 디펜스잖아요.
그쵸. 존 디펜스죠.
맞아요, 맞아요.
투 쓰리 지역 방어잖아요.
예.
네.
그럼 투 쓰리 지역 방어 하실 때 그거 어떻게 깨는지 여러분 아시나요?
Top high post로, 네.
볼 넣는 거, 하이 포스트 볼 넣는 게 카운터예요.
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그 카운터라는 거를, 카운터의 개념을 지역 방어밖에 몰라요. 근데 이게 뭐냐면 이게 수비별로 다 카운터가 있습니다. 전부 다 공식, 그러니까 수학
음, 네.
음, 음.
공식이야 그냥.
예.
근데 이 드랍 백 수비의 카운터는 이 pick and roll 할 때 ball handler의 삼 점 슛
예, 예, 그쵸.
음.
또는 ball handler가 이 big man한테 와서 하는 pick and pop이
예,
그쵸, 그쵸.
카운터예요.
예,
근데 작년 같은 경우에 에스케이가 이제 이거를 드랍 백으로 재미를 봤는데 지난 시즌에 외국인 선수들이 전부 다 빅 맨이다 보니까 pick and pop을 할 수가 없잖아요.
네.
예.
여기다 쏠 수는 없으니까. 근데 올 시즌은 밖에서 쏘는 용병들이 꽤 있단 말이죠.
네,
맞아요.
그래서 그때 모비스하고 했을 때 박살났던 게 숀롱은 드랍 백을 시키니까 해먼즈를 팝을 시켜서 해먼즈가 외곽슛을 쏘는 거죠.
음.
근데 그러면은 외곽슛을 맞으면 숀롱을 위로 올리겠죠?
예,
그쵸.
드랍 백 위치를 요만치, 요만치까지 올리겠죠?
네.
그러면 숀롱이 대신 드랍 백을 올라왔다가 다시 다운하는 속도가 굉장히 느립니다.
예. 맞아, 맞아.
음.
그래서 숀롱의 위치가 올라오면 모비스는 해먼즈가 롤이에요. 그래서 이거에 다 뚫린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에 대한 결국 모든 팀들이 케이씨씨를 만나면 이걸 할 건데
예,
음.
케이씨씨는 이걸 어떻게 대비할 것이냐가 이제 관건이었죠.
관건이었죠. 네.
그래서 케이씨씨가 이걸 어떻게 준비해 갖고 오냐면 시즌 초반에 최준용 선수가 외국인 선수를 맡습니다.
음.
최준용 선수가 외국인 선수를 맡으면서 상대 외국인 선수하고 ball handler가 그 pick and roll을 하면 그냥 최준용 선수가 여기까지 올라옵니다. 그냥 여기까지 올라오고 대신 숀롱의 국내 선수를 막았죠. 그래서 숀롱을 엿다 놓는 거죠.
아하.
숀롱을 엿다 놓고 상대가 이제 밑으로 파면, 그러니까 일단 드랍 여기서 이제 ball handler가 슛을 쏘든 여기서 pick and pop을 하든 최준용이 가서 막으니까
네.
예.
네.
일단 이거는 제어가 되는 거죠.
그쵸. 쉽지 않죠.
그러면은 이거가 제어가 되는데 대신 골 밑으로 볼이 갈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이거는 숀롱이 여기서 도움 수비가 오는 거죠. 그러니까
네.
예,
숀롱을 가운데에 놓고 요걸 숀롱이 막는 건데 이게 숀롱이 근데 또 이거 오는 속도가 그렇게 빠르진 않습니다.
음. <laughs> 거기서 거기 가는
예,
예, 예.
것도.
근데 다만 어쨌든 숀롱이 여기서 뒤로 빠지는 것보다는
음.
그쵸.
옆으로 오는 속도가
예,
그쵸, 그쵸.
편하기 때문에 이걸 하는 건데 두 경기 만에 최준용 선수가 아파서 빠졌어요.
네.
예.
하, 참.
근데 이게 결국 케이씨씨한테 더 좋은 효과를 발휘한 이유가 장재석 선수가 들어오죠.
아, 가자미의 등장.
네, 장재석 선수가 들어옵니다. 그러면서 케이씨씨가 원래대로 수비를 바꿔요.
음.
숀롱이 다시 외국인 선수를 막기 시작해요.
네, 네,
그럼 근데 숀롱을 드랍 백으로 두질 않아요.
음.
그냥 숀롱을 그냥 여기다 올립니다.
네.
근데 여기가 비어도 괜찮아. 장재석이 있으니까.
네, 그쵸.
음, 그쵸.
아, 장재석이 있으니까. 근데 결국 원래 숀롱이 여기를 막고 최준용이 여기를 막고 숀롱이 이제 국내 선수를 막았으면 여기서 삼성이 그때 재미를 본 게 최현민이든 이 선수를 밖으로 빼요.
음.
그럼 숀롱이 이걸 쫓아가는데 안 쫓아가고 여기를 지켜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네.
네.
그 삼성이 외곽 슛을 많이 던집니다.
네, 그쵸.
어, 그래서 이제 그 슛을 맞게 되는 건데 장재석 선수가 여기를 지키니까 숀롱이 나가도 크게 지장이 없는 거죠. 근데 대신 장재석 선수가 여기를 막게 되면서 그러면은 장재석 선수가 여기를 막으니까 장재석 선수 수비가 밖으로 나가면 그럼 볼을 또 일로 돌리잖아요.
맞아요. 음. 네.
그러면 자연스럽게 케이씨씨의 수비가 로테이션이 필요합니다.
네.
음.
근데 로테이션이 필요할 때 케이씨씨가 여기다가 송교창을 갖다 놓았어요.
하하.
그래서 송교창이 이제 농구 용어에 아마 여러분들 가끔 보시면 감독들이 계투라는 말을 가끔 써요.
네.
계투.
네.
계투가 뭐냐면 야구의 계투 그게 아니고 계투예요. 계투. 보시나?
네.
아, 안 보이, 안 보일 수도 있겠다.
지티하고 숫자 이잖아요.
네, 영어 get의 two예요.
네. 네.
네. 계투 그래서 한 명이 두 명을 막는다 해서 계투예요.
네.
음.
근데 송교창이 계투를 합니다. 근데 송교창이 이 계투를 하면서 볼이 나가는 쪽으로 다 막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송교창 선수가 중간에 스틸을 해갖고 나가는 장면이 있는데 그게 송교창이 계투하는 예측이 완벽하게 될 경우에는 그게 속공이, 스틸이 돼서 속공이 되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지금 케이씨씨가 결국 장재 지금의 눈에 보이는 건 허웅의 득점, 숀롱의 확률 높은 득점이지만 결국 이 수비를 바꿀 수, 장재석이 밑에 숀롱이 앞으로 나가도 밑으로 떨어지는 페인트 존을 지키는 장재석이 있고 페인, 장재석이 페인트 존을 지킨 사이에 밖에서 나간 상대팀들 선수를 견제할 송교창이 계투가 가능하다는 점 때문에 지금 다 커버가 되는 거죠.
음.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케이씨씨가 요 수비를 준비하면서 어, 굉장히 지금 재미를 보고 있는데 이제 이게 앞으로 최준용 선수하고 허훈
네.
허훈이.
선수가 허훈 선수가 들어왔을 때 근데 케이씨씨가 제가 듣기로는 <clears throat> 다섯 명 선수가 이렇게 뛰는 시간이 많지 않다고 그랬어요.
돌아오면은 네.
그럼 또 이 수비를 정지할, 정리할 시간이 필요할 건데 그때 이제 한번 과도기가 한 번 필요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네.
근데 다만 그 이제 그 과도기를 어 좀 얼마나 빨리 겪고 있느냐, 빨리 극복하느냐가 좀 관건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습니다.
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